이천이십오 년 세계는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러시아-우크라이나 전쟁은 장기화되고 중동 지역의 분쟁, 미중 간 패권 경쟁은 대만 해협까지 확장됐죠. 전 세계는 신냉전이라는 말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올해 가장 뜨겁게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십팔 일 장중 현대차를 제치고 코스피 시가총액 오 위에 반짝 입성했습니다. 주가는 팔십만 원 돌파에 이어 팔십사만 팔천 원을 기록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시가총액이 삼십팔조 삼천억 원을 넘어서며 근소한 차이로 현대차를 역전한 겁니다. 올 초 삼십육만 원대였던 주가는 팔십이만 원대까지 치솟으며 백삼십 퍼센트가 올랐죠. 그럼에도 여전히 피이알은 열 배 수준입니다. 방산 수출 확대와 항공우주 진출을 감안하면 여전히 저평가된 상태로 보입니다. 올해 예상 피이알도 열다섯 배 정도 수준입니다. 지난해 사 분기부터 국내에서 가장 뜨거운 방산기업인 이 회사는 작년에 처음으로 연매출 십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매출로 십일조 이천사백육십이억 원, 영업이익 일조 칠천이백사십칠억 원을 기록했고, 이는 전년 대비 각각 사십이 퍼센트와 백구십 퍼센트가 급증한 수치입니다. 국내 방산업체 중 영업이익이 일조 클럽에 들어선 것은 한화에어로가 처음이죠. 이천이십삼 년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뒤 한 해 만에 자신의 기록을 갈아치운 겁니다. 폭발적인 실적의 배경에는 세계적인 무기 수요 확대가 있습니다. 특히 케이 나인 자주포, 다연장 로켓 천무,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 박격포, 전투기용 항공엔진 등이 잘 팔립니다. 폴란드, 호주, 이집트 등 주요 국가의 케이 나인 자주포, 천무 등 무기체계의 대규모 수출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고요. 올해도 폴란드의 케이 나인 자주포 칠십 문 이상, 천무 오십 대 이상 수출이 예상됩니다. 동남아시아와 인도 등 신규 시장 진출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의 민간 최대 방산기업인 더블유비그룹과 합작 법인도 폴란드 안에 설립합니다. 폴란드 안에서 천무 유도탄을 직접 만드는 것이죠. 폴란드가 자국의 방산 생산 능력을 강화하려는 노력이자 한화에어로의 기술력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가 한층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방산은 내수산업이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한화에어로는 이 틀도 깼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전체 매출 중 수출 비중이 내수를 넘어섰습니다. 폴란드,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등 유럽 국가들과의 초대형 무기 계약, 중동, 동남아시아 시장으로의 수출 다변화, 인도, 호주, 터키 등과는 부품 공급이나 공동개발 엠오유 체결 등을 만들어냈죠. 단순히 무기 수출이 아니라 무기, 기술, 유지보수, 훈련까지 통합 수출하는 방산 패키지 수출 모델을 정착시킨 겁니다.
이건 단기 수익보다 중장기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라서 한화에어로 투자자 입장에서도 더 안정적으로 보이는 모델입니다. 특히 글로벌 지정학 리스크와 공급망 재편의 반사이익 때문에 회사 입지는 더 탄탄해집니다. 세계 최대 방산국가인 미국의 국방비가 역대 최초로 일조 달러, 한화로 약 천사백칠십삼조 원을 돌파할 전망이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달 들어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국방 예산을 승인할 것이라면서 우리는 비용 절감에 큰 신경을 쓰고 있지만 군대에 대한 지원은 계속해야 한다. 수많은 적대 세력을 감안하면 우리는 강력함을 유지해야 한다고 일갈한 바 있습니다. 나토 국가들은 역시 국방비를 확장하고 있고 유럽 주요국들은 지디피 대비 방위비를 이 퍼센트 상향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일본도 재무장을 선언해서 한국 기업과 공동 개발 가능성이 커진 상태고요. 한국 정부도 K방산 수출 오 대 강국이란 정책 아래 방산기업의 수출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는 방산기업으로 먼저 떠올리지만 이름인 에어로스페이스에서 보듯 우주항공기술기업으로의 전환을 선언하고 실행 중입니다. 항공기와 관련해서는 항공 엔진 판매를 계속 늘리고 있죠. 올해는 지티에프 엔진 판매량이 천이백 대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요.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등 일부 국가만 자체 기술을 보유 중일 정도로 진입장벽이 높은 군용 제트엔진 기술 자립을 위해서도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다. 한국형 발사체인 누리호 엔진도 한화에어로가 주축으로 제작합니다. 누리호의 칠십오 톤급 엔진과 칠 톤급 엔진 모두 한화에어로에서 생산합니다. 또 한화시스템과의 협업으로 군용, 민간용 위성 플랫폼에 진출해서 위성 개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항공우주 부문에서 확보하겠다는 전략을 내놓고 투자와 알앤디를 공격적으로 확대하는 겁니다. 올해 이월 회사는 자회사 한화오션의 지분을 사십이 퍼센트까지 늘리면서 조선해양 부문도 강화하겠다고 나섰습니다. 한화오션 필리 조선소의 연결 편입 효과로 해군 함정 등 해양 방산 수주도 증가할 전망입니다. 방산, 조선해양, 우주항공이라는 육해공 삼각편대를 완성한 겁니다. 한화에어로는 최근 국내 자본시장 역사상 최대 규모인 삼조 원대 유상증자를 발표해 이슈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당초 발표보다는 줄여서 이 점 삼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로 축소하긴 했지만 여전히 큰 규모입니다. 회사는 해외 및 국내 생산 능력 확대와 글로벌 방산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한 투자라고 설명했는데요. 유상증자 발표 직후에는 지분 희석 및 투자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로 주가가 단기 급락했습니다. 주주 반발과 시장 신뢰 저하가 관찰되기도 했죠. 하지만 회사의 성장성, 대규모 투자 계획, 글로벌 방산 수주 확대 기대감 등으로 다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한 겁니다. 회사의 눈부신 실적에도 불구하고 유동성이 신통치 않은 것은 방산업의 특성 때문입니다.
무기 판매 거래 규모가 워낙 큰 만큼 매출은 빠르게 늘어날 수 있지만 무기라는 상품의 특수성상 국가 간 거래 성격을 띈 탓에 현금 흐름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무기를 사는 국가들 상당수가 개발도상국이란 현실도 고려해야 합니다. 더 이상 방산은 사이클이 아닙니다. 지정학 리스크가 구조화된 흐름 속에서 안정적인 성장 섹터로 재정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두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있습니다. 단기 이슈가 아닌 십 년 뒤 대한민국의 방산과 항공우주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한화에어로를 조금 더 면밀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